안녕하세요. 세계의 균열 with Jun입니다. 오늘은 미국에서 지금 가장 위험한 단어 하나를 다뤄보려 합니다. 바로 Insurrection Act, 반란법입니다. 이번 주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 단어를 다시 꺼냈습니다. 미네소타 미니애폴리스에서 벌어진 반 ICE 시위를 두고 필요하다면 연방군을 투입할 수 있다는 신호를 보낸 겁니다. 이 이야기가 나온 맥락부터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이런 말을 하게 될 줄은 몰랐다. 트럼프가 반란법을 꺼내들고 있다. 이 한 문장에 지금 미국이 처한 긴장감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사건의 직접적인 계기는 연방 이민 단속 과정에서 벌어진 총격입니다. 연방 요원이 한 남성을 다리에 쏘았고 그 일주일 전에는 37세 여성 리네이 굿이 ICE 요원의 총에 사망했습니다. 이 장면들이 영상으로 퍼지면서 시위는 격화됐고 그 와중에 반란법이라는 단어가 다시 등장합니다. 표현 중 가장 섬뜩한 말은 이것이었습니다. 문제를 만든 쪽이 그 문제를 핑계로 계엄을 선언하려 한다는. 워싱턴에서 돌고 있는 이야기로는 스티븐 밀러를 중심으로 한 강경파가 반란법을 발동할 명분을 만들고 극단적으로는 중간 선거 자체를 무력화하려는 시나리오까지 거론됩니다. 물론 공식 확인된 사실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이야기가 농담처럼 오르내리는 것 자체가 미국 정치의 현재 위치를 보여줍니다. 대화는 곧 미국 건국의 근본 원칙으로 이동합니다. 미국이라는 나라는 이런 상황을 막기 위해 만들어졌다. 왕이 군대를 동원해 시민을 억압하지 못하도록 권력을 분산시키기 위해 탄생한 나라가 바로 미국입니다. 그래서 연방군의 국내 투입은 항상 최후의 수단이었고 반란법은 역사적으로도 극히 제한적으로만 사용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대화에서 특히 눈에 띄는 부분은 ICE 요원과 이를 지시한 행정 책임자들에 대한 법적 책임 문제입니다. 패널 중 한 명은 이렇게까지 말합니다. 이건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형사적 책임이 논의돼야 할 사안이다. 그는 의회가 당장 통과시키지 못하더라도 두 가지 메시지를 분명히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첫째, 영상과 기록을 바탕으로 형사 책임을 끝까지 추적하겠다는 입장. 둘째, 살인이나 중과실에 해당하는 범주에 대해서는 대통령 사면의 효력이 제한될 수 있다는 원칙을 세우는 것. 이 대목에서 미국 민주당의 무력함도 함께 지적됩니다. 강한 유감 표현만으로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 현재 민주당은 행정부, 의회, 사법부 모두에서 소수파입니다. 현실적인 한계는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지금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지가 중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대화는 언론 문제로도 확장됩니다. 특히 CBS 뉴스에 대한 강한 비판이 나옵니다. 전문가보다 사람들의 생각을 더 듣겠다는 선언. 이 말이 왜 위험하냐면 미국 사회에서 전문가라는 단어는 사실상 능력과 성취의 다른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팟캐스트에서 나온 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전문가를 무시한다는 건 메리토크라시, 즉 능력에 기반한 사회 자체를 부정하는 것이다. 백신, 통화정책, 과학 문제를 거리 인터뷰와 여론으로 판단하기 시작하면 그 사회는 다른 기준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언론이 권력과 너무 가까워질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도 지적됩니다. 접근권을 얻은 대신 비판을 포기한 인터뷰. 그건 투명성이 아니라 PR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다시 핵심 질문으로 돌아갑니다. 이 사태는 어디로 갈 것인가? 흥미로운 점은 트럼프 지지율이 이 사건에서 빠르게 하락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지점이 나옵니다. 이 문제는 특정 지지층의 요구를 충족시키지도 못한다는 겁니다. 이민, 문화전쟁, 정체성 이슈와 달리 중앙 권력이 군대를 동원해 시민을 통제하는 그림은 대중적으로도 설득력이 약합니다. 그래서 팟캐스트에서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이건 미국을 위해서도 트럼프 자신을 위해서도 도움이 되지 않는 선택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시도가 반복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답은 책임의 부재입니다. 행동에 따른 대가가 없다고 느끼는 순간 권력은 항상 한 발 더 나아갑니다. 이 이야기가 한국과 무슨 상관일까요? 미국은 여전히 세계 질서의 핵심 국가입니다. 그 나라에서 법치와 제도적 자제가 무너지기 시작하면 금융시장, 안보, 외교, 모든 영역에 파장이 번집니다. 특히 국내 질서 유지를 위한 군사력 동원이라는 논리는 어느 나라에서든 쉽게 수입될 수 있는 위험한 논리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미국의 정치 뉴스가 아니라 민주주의의 작동 방식에 대한 경고로 봐야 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불편하지만 중요합니다. 권력은 항상 위기를 명분으로 확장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세계의 균열 with Jun이었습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또 다른 균열의 순간을 짚어보겠습니다.